19절을 다시 읽습니다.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의 동행하는 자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19절입니다. 은혜의 일로 동행하자. 찬송은 평화, 샬롬에 대한 찬송을 불렀고요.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은혜예요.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의 가장 신앙 안에서 좋은 인사법은 샬롬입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 하소서. 이방인들, 헬라인들에게 주어진 인사는 카리스입니다. 은혜 받으세요. 은혜 받은 대로 삽시다. 바로 이 두 가지 인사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인사합시다. 여호와 샬롬, 카리스, 카리스 하세요. 다시 합니다. 평화 있기를 원합니다. 네. 은혜 많이 받으세요. 오늘 말씀 16절에 간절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17절에 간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22절에 보면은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했고 더욱 간절하니라. 간절이라는 단어가 네 번 연속으로 나와요. 어저께 오후에 이영일 장로님, 문권사님의 딸이죠. 혜린 선생님이 전화가 왔어요. 이제 전도사님이네요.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어요. 가서. 뭐가 큰일 났는데 가니까 이번 2월 7일, 2월 며칠이 주일입니까? 2월 6일입니까? 2월 6일 주일날 대예배, 오후 예배에 설교를 하라 한대요. 목사님이. 하던 번 설교 이제 한두 번 해봤는데 그 전체 교인들 많은 앞에서 설교를 하라 그런다 하면서 걱정이 태산이래요. 본문도 딱 정해주더랍니다. 누가복음 17장 10명의 나환자들이죠. 한 사람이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인데 예수님께 사례하고 인사를 했는데 유대인 9명은 다 가버렸잖아요. 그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설교해야 되는지 좀 구심점을 잡아달라고.
참 은혜의 일이잖아, 그죠? 청년으로만 있었던 그 혜린 선생님이 신학대학원에 입학을 하게 되고, 입학하기 전에 벌써 교회의 사역지를 맡아서 맡은 초등부만도 50명이래요. 그 사역의 시작에 벌써 전체 성도들 앞에서 주일 오후 예배 설교를 해야 된다. 참 은혜를 받아도 빨리 받고, 은혜 일을 해도 빨리도 하고, 그런 큰 교회가 교육전사 부임하는데 낮 예배 오후에 설교를 시킨다는 것은 참 어렵거든요. 부교역자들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안에 그 내용을 대충 정리해서 도와줄 테니까 설교 잘 해보라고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 간절이라는 단어가 4번 나오는데 이 간절의 뜻이 열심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뜻으로는 속도를 내다, 속력을 내어라는 뜻입니다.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의 마음, 심령이 뜨거워져야 되는데 거기에 속도를 더 붙여갖고 빨리 좀 열심을 내고 빨리 좀 속력을 내듯이 좀 힘 있는 모습을 보여주라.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바울이 추천하는 사람인데 디도라는 사람이에요. 이미 바울은 자기 일생을 가장 열심히 속도를 내어서 속력을 내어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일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이후에 바울은 다메섹에 전도를 하다가 실패하지요. 예루살렘의 12사도를 만나서 인사하러 갔다가 또 실패하지요. 그래서 실망하라고 고향 다소로 내려가서 대체적으로 한 10여 년 기간을 두고 봅니다. 그렇게 자신의 모든 이제까지의 삶, 자랑했던 로마 시민권, 가말리엘 문하생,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베냐민 족속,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성질도 그렇게 못된 사람이 바울이죠. 그 성질을 다 내려놓고 그때서야 바나바가 바울을 불러서 안디옥 교회에 팀 목회를 합니다. 팀 목회를 한 그 때가 얼마나 지났을까요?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을 왔습니다.
누구도 할 수 없는 1차, 2차, 3차 전도를 통해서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바울의 전도 여행, 바울의 복음 전도, 바울의 목회, 바울의 사역은 우리가 신약성경 10수권을 보더라도 알 수 있잖아요. 그런 바쁜 일정 속에 어떻게 바울서신 13권, 히브리까지 14권의 편지를 쓸 수 있었을까? 누구도 낼 수 없는 열심을 내었고 누구도 할 수 없는 신앙의 영적인 속도와 속력을 낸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 사도 바울이라. 2022년 한 달이 다 돼가네요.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옆에 분에게 신앙의 속도를 좀 내봅시다. 자꾸 뒤처지지 말고 서 있지 말고, 시동이 걸려 있다면 차가 앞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앞길이 환히 열렸는데도 속력 안 내고 한 40km로 달려보십시오. 고속도로를 한 40km 달려보십시오. 뒤에 차가 뭐라 그럽니까? 앞에 차가 많이 밀렸을 때는 모르는데 얼마든지 100km 달릴 수 있는 그 길에 나는 40도로 가겠다고 40도 속도를 내가지고 가면은 다른 사람에게 엄청 방해를, 빨리 갈 수 있는 차까지 못 가도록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 바울은 오늘 여기서 이 디도가 어떻게 속도를 낸 사람이냐, 얼마나 열심히 한 사람이냐, 그걸 우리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디도라는 사람은 공경이란 이름의 뜻을 갖고 있고요. 이 사람은 캐토릭의 여기에 나오는 그레데 섬의 첫 신부입니다. 그런데 그 캐토릭의 신부로 출발했던 이분이 언제 그리스도교로 개종했는지는 분명히 나오지 않지만은 바울을 통해서 개종을 했고요. 고린도 오늘 후서 8장에 이 이름이 나오는 걸 보면 고린도 교회도 영향을 끼친 사람이고요. 디모데서도 나옵니다. 그런 그가 바울과 함께 여기 그레데 섬에 전도를 하러 갔는데 바울이 디도를 거기에 두고 떠나버립니다. 너는 여기 있어라. 그리고 바울의 복음을 통해서 전도를 받은 그레데 섬에 디도를 남아갖고 신부였던 그가 기독교의 목회자가 됩니다. 사역자가 됩니다. 그리고 사역하고 있는 중에 바울부터 편지가 왔어요. 그 편지가 디도서입니다. 이것은 목회서신이라고 하죠. 디모데 전후서하고 디도서는 목회서신입니다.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고요. 그레데 이 섬에서는 바로 디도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목회해야 될 것인가, 목회의 방법과 목회의 자세와 그리고 목회자가 갖춰야 될 자질, 자격, 이런 것들을 써서 보낸 것이 바로 목회서신이고 디모데 전후서고 디도서예요. 오늘 여기에서 열심을 가지고 속도를 내고 속력을 내는데 어디에 속도를 내고 어디에 속력을 내야 되느냐? 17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한 번 더 확인합시다. 옆에 분에게. 자원함으로 열심히 섬기고 봉사합시다. 그게 바로 뭐예요? 은혜의 일이라는 것은 제가 강조 더 하지 않겠습니다. 은혜는 카리스인데 반드시 세 가지로 해석이 돼요. 하나는 조이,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기쁨의 일을 만드시고 기쁨의 일 때문에 함께 우리가 동행하는 성도가 되시고요. 두 번째는 기프트입니다. 선물을 받죠. 이제 명절도 다가옵니다. 감사하잖아요, 받으면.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안에 공동체에 감사하는 일 때문에 감사의 마음으로, 감사의 신앙으로, 감사의 인사로 함께 동행하자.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끌린다, 매력이죠. 누구에게 이끌려야 되느냐? 예수님께 이끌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 없이는 살 수 없고 예수님 나의 구주고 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서 충성하겠다는 그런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이 은혜의 일로 이 한 해도 믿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나가자. 이게 바로 무슨 일이냐? 은혜의 일입니다. 그 은혜의 일이 있을 때 흩어지지 말고 낙오되지 말고 중단하지 말고 열심을 품고 속도를 내면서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교회 성도의 공동체가 되자. 그걸 바울이 여기서 던지면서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느냐? 디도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디도의 신앙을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18절을 읽습니다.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한 교회가 아니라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합니다. 두 옆에 분에게요. 원래는 꼭 칭찬받는 성도가 됩시다. 두 번째예요. 그게 은혜의 일입니다.
세 번째 일은 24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다시 합니다. 옆에 분에게 서로 자랑합시다. 흉보지 말고요. 서로 자랑하는 일이 얼마나 은혜 일입니까? 그것으로 하여금 함께 동행하는 한 해가 되자. 요약 다 했습니다. 일찍 마칠까요? 피곤하신데 <laughs> 몇 가지만 더 붙여서 설명하고 빨리 마칠게요. 오후 1시 반까지 기다려서 죄송하고요. 다음 주일부터는 오후 1시에 예배를 드릴게요. 기다린 시간이 길다 하기 때문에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의 가장 은혜로운 일은 무엇이냐? 억지로 하지 말고 내 스스로 자원할 수 있는 일꾼이 되는 거예요. 억지로라도 하면은 복을 받습니다. 억지로라도 하면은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누굴 통해서요? 구레네 시몬을 통해서. 구레네 지역은 오늘의 리비아라는 지역이, 리비아라는 나라가 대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에티오피아를 가지만 에티오피아는 아닌 것 같고, 그 리비아에, 그 리비아에서 예루살렘까지 여행을 와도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그 당시 리비아라는 나라에서 예루살렘까지 여행을 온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에요. 예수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사형을 받는다는 그 소식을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몰라도 그때에 구레네 시몬이 예루살렘까지 왔을 때, 예루살렘 거기를 구경할 때 예수님 십자가 사건이 일어납니다. 호기심도 많지요. 그래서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 골고다 길을 함께 따라 올라갑니다. 전혀 자기는 십자가를 진다고 생각도 안 했고요. 상상도 안 했습니다. 근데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이 쓰러지고 넘어지니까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을 탁 데리고 왔는데 그 사람이 구레네 시몬이에요. 그래서 구레네 시몬은 십자가를 졌는데, 예수님 십자가를 졌는데 억지로 지게 됩니다. 그런데 교회 역사상에 있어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직접 져본 사람은 구레네 시몬밖에 없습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노래 참 많이 우리 찬송은 내게 있는데 그 예수님 십자가를 져봤습니까? 지지는 못했잖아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것도 가장 힘든 골고다 길을 올라가는데 억지로라도 메고 간 사람이 누구냐? 구레네 시몬이에요. 근데 억지로 십자가를 졌는데 얼마나 복을 받았습니까? 인류 역사 속에서 메시아의 십자가를 직접 져온 사람은 구레네 시몬뿐이고요. 로마서 16장에 가면 18절인가 구레네 시몬의 어머니와 그 아들이 루포인데, 그가 로마서에 나오는 바울 선교에 가장 유익을 주고 섬겼던 사람들 이름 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진 십자가 때문에 구레노는 오늘 기독교 역사 속에서 잊어질 수 없는 사람이고, 고난주간을 통해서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있게 되는데 그 앞에 고난의 현장에서 직접 참여하고 자원해서는 아닐지라도 억지로라도 진 그 십자가의 주인공은 구레네 시몬입니다. 그래도 복을 받았는데, 억지로 십자가를 져도 구원을 받았는데, 이렇게 복을 받았는데, 은혜를 입었는데, 가정의 축복을 받았는데, 자원해서 은혜의 일을 하면은 얼마나 복이 될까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합니다. 해마다 아이고 내년에는 뭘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빼주십시오, 빼주십시오. 그거 이제 다 청산하고요. 2022년 벌써 한 달이 지나갑니다. 좀 자원해 주십시오. 자원하는 그 은혜의 일 때문에 함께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자원하고 내가 은혜의 일에 참여함으로 다른 사람도 같이 참여하고 함께 동행할 수 있는, 함께 걸어갈 수 있는, 함께 일할 수 있는 그 공동체의 중심에 서 있으면은 얼마나 모든 일들이 원활하게 잘 이루어질까요? 두 번째입니다. 은혜의 일은 칭찬받는 일입니다. 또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성도가 칭찬을 받으면, 칭찬받는 일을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반면에 성도가 창피를 당하면은, 창피당하는 일을 하면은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것은 우리가 이미 더 잘 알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칭찬받는 사람도 있지만은 결국은 책망받는 사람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일을 잘했다는 거예요. 인정을 받는다는 거죠. 두 가지 경우를 봅시다. 마태복음 25장에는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누가복음 19장에는 므나 비유가 나옵니다. 므나는 전부가 똑같아요. 동일해요. 한 므나씩만 줍니다. 달란트는 처음부터 재능의 차이는 있어요.
여기에서 칭찬받는 사람은 누군가? 갑절을 남기는 달란트의 사람, 10배를 남기고 5배를 남기는 므나의 일꾼, 그들에게 칭찬이 있습니다. 어떤 칭찬이에요? 참 잘했다. 참 착하다. 너는 정말 충성스럽다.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아, 잘하였다. 거기에 대해서 어떤 보상이 주어지고 있습니까? 금년 한 해 연말에 가서 송년 때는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면서 참 잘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정말 잘하셨습니다. 그런 칭찬받는 이 자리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칭찬해 봅시다. 잘하였습니다. 참 착합니다. 참 충성스럽습니다. 이게 무슨 일요? 이게 은혜예요. 동행은 같이 한다는 거예요. 나 혼자 독불장군이하고 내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바로 같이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바울은 이 디도를 그렇게 칭찬합니다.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칭찬을 받을 뿐 아니라 이제는 디도는 사도 바울의 자랑거리입니다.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자랑거리입니다. 바울은 세계 선교에 있어서 가장 자랑거리가 되는 사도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그가 사도로서 일생 동안 그가 행한 모든 사역의 현장에서 그 결과적으로 가장 하나님께, 주님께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사명이 끝납니다. 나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는데 정말 의로운 하나님의 종 사역자 되기 때문에 의의 면류관을 미리 준비하시고 바울이 하나님께로 오기를 주님이 기다립니다. 거기에 대해서 환희를 가지고 바울이 말하기를 나만 그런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모든 사람들도 그와 같은 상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 꿈을, 그런 비전을 우리에게 심어주면서 바울은 자기의 일생을 돌아보며 딱 두 마디로 요약하면은 나는 참 잘 살았다.
결혼도 못 해보고 가정도 가지지 못하고 자녀도 없고 부인도 없지만은 나는 내 인생을 참 잘 살았다. 그게 바울의 가장 큰 자부심과 긍지예요. 두 번째는 나는 정말 잘 믿었다. 나는 인생을 잘 살았고 나는 신앙적으로 잘 믿었고 가장 하나님과 주님 앞에 충성했다. 바울의 일생의 마지막 결론을 내리면 두 가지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이 있었다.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섬기는 성서중앙교회에 얼마나 자랑거리가 되고 있습니까? 얼마나 자랑하고 있습니까? 오늘 바울은 이 디모데 한 사람을 두고 세 가지로 자랑합니다. 첫 번째는 디도는 나의 동역자다. 주의 일을 하고 복음의 일을 하고 교회의 일을 하는데 디도와 나는 똑같은 사역자의 동역자의 위치에 있다. 내가 잘하는 것처럼 디도도 잘하고 내가 칭찬받는 것처럼 디도도 칭찬받고, 그 말씀을 오늘 여기서 말합니다. 두 번째는 형제 자랑입니다. 23절 보면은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에요. 오늘 여기 앉은 우리 성도님들은 다 형제 자매. 지금은 목사와 평신도처럼 나눠져 있지만은 결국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똑같은 형제고 자매예요. 그럼 자기 형제를 얼마나 자랑합니까? 자기 자매를 얼마나 자랑하고 있습니까? 형제끼리 서로 자랑하고 형제끼리 화목하고 형제끼리 사랑하면은 부모님이 보기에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형제끼리 맨날 싸우고 서로 욕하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만났다 하면 부딪히고 부모님이 볼 때 마음이 어떨까요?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는 크게 나누면 둘입니다. 형제고 자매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볼 때 영적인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공동체가 맨날 삐뚤어지고 맨날 싸우고 맨날 시기하고 하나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예, 바울은 말합니다. 두 번째는 형제를 자랑하라. 동역자를 자랑하면 두 번째 형제를 자랑하고 마지막입니다. 교회를 자랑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까지 말하고 24절에 보면은 결국 뭐예요? 우리의 자랑의 증거는 그들에게 보이라. 여러 교회 앞에서 내가 섬기는 교회를 자랑하고요. 혹 사정이 있어서 이 교회를 떠나더라도 다른 교회 가서 나는 그 교회에서 은혜 받고 신앙을 잘 생활 잘하다가 왔습니다. 어떤 문제 때문에 일 때문에 그러면 좋지. 수십 년 섬기던 교회에 떠나면서 나는 그 교회에서 핍박받았습니다. 나는 인정 못 받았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도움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내가 그래갖고 상처받고 나왔습니다. 좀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가더라도 다른 데 교회 가도 좋게 이야기하고 가십시오. 왜 잘 섬기던 교회를 떠나가서 그 교회 가서는 엉뚱한 소리 합니까? 뭐가 그렇게 핍박받았습니까? 무엇을 인정 못 받았습니까? 꼭 나간 사람들 들리는 소리, 그래서 소리 들린다고. 우리의 일생의 생활 속에 신앙생활을 같이 하는 공동체 속에 그래도 감사하면서 떠나시고요. 다시 만나더라도 그 아름다운 신앙의 만남을 같이 격려할 수 있는 그런 만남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도 그렇게는 안 할 거예요. 그럴 때마다 그 중심에 서서 목회하는 목회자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요? 목사님, 나는 교회 다시 안 나갑니다. 그게 인사 끝이에요. 전화도 안 받아요. 문자도 안 받아요. 이야기를 해주고 와서 가게 되었다면 격려를 해주고 보내드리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결국 내가 있든 없든 내가 거쳐간 교회, 내가 섬기던 교회를 자랑하는 것이 그게 신앙의 본분이에요. 성도의 자세예요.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우리를 소개한다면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일이 무엇인가? 기쁨을 같이 나누는 것도 은혜의 일이고, 감사를 같이 하는 것도 은혜의 일이고, 주님께 이끌려서 너무 내게 주신 은혜의 구원, 내게 베푸신 그 십자가의 사랑, 그게 너무 고마워서 우리는 같은 생각과 또 마음은 다를지라도 그것 때문에 이끌려서 주님 앞에 충성하고 우리는 십자가 신앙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런 믿음, 그런 좋은 일로 하여금 함께 걸어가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성서중앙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